우리 앞에 장애물은 없다. 누구보다 뜨겁게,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힘차게 달려서 슛 골인! 축구할 때 가장 행복하다는 장애인들, 그리고 그들이 주인공이 된 보물섬 남해 2017 전국 장애인 축구대회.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이 모든 선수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 스포츠라고 생각합니다.
그 뜨거운 현장 속으로 함께 빠져보시죠. 창원에 위치한 창원시 보호작업센터. 안으로 들어가 보니 한눈 팔 틈도 없이 일에 집중하는 장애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중증 장애인분들이 일반 업체에 취업을 하면은 되게 좋은 상황이지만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장애인분들에 대한 편견 그리고 차별 때문에 아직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장애인분들이 여기서 직업 적응 훈련을 하는 곳입니다.
고용이 어려운 중증 장애인들에게 직업 소양과 능력을 길러주는 창원시 보호작업센터. 장애인들이 사회에서 자립할 수 있도록 하는 직업훈련이 한창입니다.
일한 지 6년 됐는데 일하는 거 너무 재밌어요.
일하니까 친구들도 만날 수 있고 맛있는 것도 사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축구하는 사람은 전부 3층으로 올라갑시다. 수성이도 올라가고 올라갑시다.
그런데 갑자기 무슨 일일까요? 축구 얘기를 듣자마자 평소보다 빠르게 하던 일을 마무리하고 속속 모여듭니다. 한 명 한 명 설레는 모습이죠? 네, 그렇습니다. 기다리던 축구 유니폼을 받는 날인데요. 멋진 축구 유니폼까지 받은 이들은 모두 축구팀 선수들이라고 하네요.
자기 이름이 새겨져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유니폼 멋집니다.
네.
지금 이분들은 저희 시설에서 이제 운영하는 그 장애인 축구팀이 있습니다. 이름이 이제 리베로 FC인데 거기 선수들입니다.
네, 바로 창원시 보호작업센터를 대표하는 축구팀. 이름하여 리베로 FC의 선수들인데요. 유니폼을 입어보고 축구화도 신어보고 다들 들뜬 모습들입니다.
아, 뭐 패기가 넘치네요.
우리 팀은 저는 철비 수비수입니다.
우리 팀 공격수.
유니폼 입어서 축구 선수가 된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
본격적인 훈련을 위해 축구장으로 달려온 리베로 FC 선수들.
자, 몸 빨리 풀어야 됩니다. 장난으로 하면 안 돼. 다치니까.
축구 연습에 앞서 꼼꼼하게 몸부터 풀어주는데요. 선수들은 벌써부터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합니다.
어떻게 축구팀을 만들게 되셨는지 정말 잘 생각하신 것 같은데요.
작업장에서 매일 작업만 하다 보니까 흔히 말하면 체력도 약해지고 근력도 약해지고 그래서 뭐 방법이 없을까 여러 궁리 끝에 이제 축구 동아리를 만들면 되게 좋아할 것 같다고, 그리고 또 좋아하는 친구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축구 동아리를 만들게 됐죠.
축구 동아리를 만드니까 뭐 체력도 좋아지고 사실 또 업무 스트레스도 많이 해소되고 업무에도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실제로.
특히 오늘 훈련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바로 남해에서 열리는 보물섬 남해 2017 전국 장애인 축구대회에 참가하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하나, 둘, 하나, 둘 맹연습에 돌입한 선수들. 지치는 줄도 모르고 계속해서 달리는데요. 1년 365일 하루 24시간 중 바로 이 시간 축구할 때가 가장 행복하다고 합니다.
정말 힘든 기색 하나 없이 열심히들 하네요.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저는 제 체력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재밌습니다.
힘들어요.
근데 왜요?
예, 살 빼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
좀 많이 빠졌어요?
아니요, 그대로예요.
볼 연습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고 하죠. 처음엔 조금 어설프기도 했지만 이제는 축구공도 제법 유연하게 다룰 줄 알게 됐다는 리베로 FC 선수들. 대회를 앞두고 더욱더 의욕적인 모습입니다.
나오면 이게 운동인데 사실 놀이고 또 놀인데 운동이기 때문에 나오면 되게 열심히 하고 재밌어하죠, 사실. 저도 사실 뭐 코치로서 여기 나와서 하고 있는데 저 역시도 뭐 현장에서 일 도와주는 것보다 여기 나와서 고함 지르고 하면 저도 스트레스가 풀리고 훨씬 재밌어요, 저도.
드디어 훈련이 끝나고 쉴 새 없이 달리고 달린 선수들에게 꿀맛 같은 휴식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시합 나가가지고 즐기고 놀다가 오면 되는 거지. 승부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진다고 해도 뭐 슬퍼하거나 그럴 필요 없어요. 가서 재미나게 놀고 저녁에 파티도 하고 합시다.
네, 출장해갖고 꼭 골 넣어서 이길 생각입니다.
저는 내일 우리 창원시 직업재단대 이름을 걸고 끝까지 나가겠습니다. 화이팅!
드디어 보물섬 남해 2017 전국 장애인 축구대회가 열리는 날! 푸른 그라운드 위로 벌써부터 기대와 긴장감이 감도는데요. 전국 장애인 축구단 36개 팀, 선수 500여 명이 참가하는 이번 대회. 장애인들이 올해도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자, 일단 날씨 좋고요. 뭐 긴장도 좀 되겠지만 운동회처럼 설레지 않겠습니까?
네, 기대가 됩니다.
장애인도 스포츠 활동을 통하여 사회인식 개선을 통하고 또 우리 장애인도 이렇게 열심히 스포츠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취지에서 개최되는 대회입니다.
그리고 이때 대회장으로 들어오는 한 대의 차, 바로 리베로 FC 축구팀입니다.
컨디션은 좀 어떨까요?
기분이 좀 상쾌하고 또 저희가 또 첫 번째는 선수들이 저를 포함한 모든 선수들이 먼저 부상을 안 입어야 될 거야.
아, 그럼요.
그 다음에는 이제 뛸 때 몸싸움하거나 막 욕하거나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고.
컨디션은 항상 좋아요. 실력이 낮을 뿐이지 컨디션은 좋아요, 우리가. <laughs> 일단 뭐 게임 해보면 알겠죠, 그거는.
네, 긴장 반 설렘 반의 분위기 속에서 보물섬 남해 2017 전국 장애인 축구대회가 드디어 시작을 알렸습니다.
자, 리베로 FC 기대해 보겠습니다.
전국 장애인 축구대회 개회합니다.
장애인들이 우리 남해에는 뭐 어떻든 상당한 그러한 분들이 많이 이렇게 살고 계십니다. 근데 그분들을 위해서 뭐 많이 해줄 수 있는 여건이 솔직한 이야기로 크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이게 스포츠를 통해서 이루어지면 가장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는 그렇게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는 남해의 축구 인프라를 이렇게 활용을 해서 우리 장애인들이 행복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데에 최선을 다할 생각으로 그렇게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시작되기 전 리베로 FC 선수들은 몸도 풀 겸 마지막 연습을 이어갑니다.
자, 손으로, 양손으로 들고 우리 편을 향해서 머리 뒤에서 공이 나와야 돼. 공이 나가겠죠.
전국 대회라 그런지 약간은 긴장한 모습이 엿보이는데요. 하지만 꼼꼼하게 경기 규정까지 점검합니다.
열심히 한 만큼 좋은 결과를 기대해도 되겠죠.
아, 저도 떨리네요.
5인제나 7인제 경기에 많이 나서봤는데 이제 11인제 같은 경우에는 정식 이제 피파 규정에 의해서 하는 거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첫 경기고 이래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숙지 못한 부분도 있고, 그리고 창단이 지금 몇 개월 안 됐기 때문에 아직 가르쳐야 될 부분이 좀 많습니다.
드디어 본격적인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상대는 진주에서 온 한마음 FC팀. 만만치 않은 전력을 자랑하는 강팀이라고 합니다.
자, 자기 포지션으로 갑니다. 가자.
자신이 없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해야지요. 골 넣고.
그래요.
드디어 시작된 경기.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공이 오가는 가운데 시작부터 상대팀이 골문 앞까지 바짝 다가옵니다.
그리고 연이어 매섭게 몰아치는 한마음 FC팀의 공격. 최선을 다해서 막아봤지만 아쉽게도 첫 골까지 내주게 됩니다. 경기 초반에는 한마음 FC팀에게 주도권을 살짝 내준 모습인데요.
역시나 상대팀이 만만찮네요.
네, 그렇죠. 하지만 이에 지지 않고 불꽃 반격에 나서는 리베로 FC팀. 기세 좋게 골문 앞까지 달려가는데요. 그야말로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리베로 FC 슛!
리베로 FC팀 골문 앞까지 달려가는데요. 마침내 시원하게 터진 골!
어우.
아,
마치 날아갈 듯이 기쁜 모습이죠. 하지만 경기 결과는 아쉽게도 한마음 FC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아, 아쉽네요.
골이 넣어야 되는데 골이 안 나와서 안타까웠어요.
지금 지어서 좀 불안하지만 앞으로 남은 경기 열심히 해서 이길 거예요.
남자 축구 선수들로 가득한 이곳에 꽃미녀 축구팀이 떴다. 아니나 다를까 열심히 연습 중인 여자 선수들의 모습이 눈에 띕니다.
공 차는 모습이 남자 선수 못지 않네요.
저희 전국 최초로 창단한 여성 지적장애인 축구단입니다.
이윽고 의령 꽃미녀 축구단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그 어떤 핸디캡도 없이 당당하게 남자 선수들과 겨루는데요. 남자 선수들의 위협적인 공격이 이어지고 쉽지만은 않은 경기가 펼쳐집니다. 하지만 굴하지 않고 끝까지 공을 따라가는 꽃미녀 선수들, 드디어 골이 터졌습니다. 정말 성별을 뛰어넘은 명경기가 펼쳐지네요.
아니, 이게 저 체격차가 있어서 걱정이 됐는데 전혀 밀리지 않고 잘하시네요.
그러니까요. 정말 저도 같이 박수 한번 쳐드리고 싶어요.
예.
오랜만에 남자들하고 해서 재미있었고 남자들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사회성을 키워가는 데에서도 매우 중요한 그 종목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특히 우리 지적장애인들에게는 룰이 있으니까 이 룰을 따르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 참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한편 대회장 곳곳에서 축구 경기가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는데요. 1년 내내 이번 대회만을 기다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장애인 축구 선수들. 마음껏 달리고 공을 차는데 여념이 없습니다. 승패를 떠나 오늘 하루만큼은 모두가 승자나 다름없는 축제의 시간입니다.
예, 모든 분들 얼굴에 웃음이 가득한 그런 대회네요. 너무 보기 좋습니다.
표정이 밝습니다.
비장애인이나 장애인이나 이 모든 선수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 스포츠라고 생각합니다.
비장애인들에 대한 그 편견을 조금 이렇게 좀 개선을 하고, 그다음에 우리 장애인들도 누구보다 더 열심히 잘할 수 있다는 그런 걸 보여주는 이렇게 대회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축구공 하나만 있어도 행복하다는 장애인 축구 선수들. 앞만 보며 힘차게 달리는 그들을 그 누가 말릴 수 있을까요? 끝없는 축구 사랑엔 장애물이 없습니다. 열정과 에너지로 가득했던 보물섬 남해 2017 전국 장애인 축구대회. 그야말로 행복한 축제의 장이었습니다.